한울 사상과 영적 진화를 위한 명상. Hanwool 김준원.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 목차 일. 한울말씀 이. 명상록 삼. 우주천주머릿말씀.
하늘 말씀, 내적 통일성. 우리는 유형으로 존재한다. 유형으로 존재하는 것은 반드시 안쪽과 바깥쪽이 있다. 안쪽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 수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 유형으로 존재하는 것은 안쪽에서 대통일성 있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안을 유지할 수 없게 된다. 밖에 널려 있는 것은 각기 자기 나름대로 법칙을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자기 속에서는 하나의 통일된 법칙 속에서 움직여 나가야 한다는 것이다.
명상록 제삼 권 삼 장 육십이 절과 육십삼 절. 배신이란 무엇인가? 믿음을 주었다가 돌아서는 것이다. 처음부터 서로 의심한 관계에서는 배신이 성립되지 않는다. 의심한 관계에서는 배신을 당한 것이 아니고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 어리석게 당하고 만 것이다. 만약에 전능한 자가 내가 너희 연적을 진실로 포용하고 화해한다면 이 세상을 구해주겠노라고 하면 진실로 화해할까? 쉽게 대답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가 지구 중력을 벗어날 수 없듯이 어쩌면 감정의 사슬을 끊고 초월하는 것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구도자는 그 감정을 뛰어넘지 않고는 도를 구할 수 없다. 삼라만상이 도로 이루어져 있어도 누구나 도를 통하기가 어려운 것은 이것을 넘어서지 못하기 때문이다.
WoojoochunjooMoritmalssm 제사 장 백구 절과 백십 절. 수는 점점 불어나져도 소는 불어나지 않으니라. 주소는 영계이며 정수는 저절로 기계이니라. 수정하면 생하고 소진하면 멸하여 지니라. 소박하면 꺾이고 수상하면 쩔쩔매게 되니라. 수가 모자라는 것은 염려치 말라. 수는 주께서 다스리시니라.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